아, 이번 달도 빵꾸네.
아, 외롭다. 나도 여자친구.
아, 얼른 갈게요. 아, 선우 오빠 잘생겼다. 야, 빨리 와.
3분 단편 영화 공모전? 오, 이거 괜찮은데? 305명에서 1등 하면.
아, 이거 하면 여자친구 만들 수 있나?
아, 근데 누구랑 하지?
혹시 저랑 같이 하실래요?
네?
아까 에타 보니까 여자 세 분도 사람 구하시던데.
어, 여자요?
네.
좋아요.
잘해봅시다.
아, 좋습니다. 그래서 여자분들은 언제 오시는데?
아, 기다려봐.
아, 언제 오시는데?
오신댔어.
어딘데, 어딘데?
저기 오시네.
어?
아, 그럼 저희 자기소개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안녕하세요, 김동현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지희입니다. 안녕하세요, 박규원이에요.
우리 이제 역할 분담 한번 해볼까? 지희는 촬영, 유리민 음향, 규원인 연출, 동현인.
어?
나 편집할래, 편집.
그럼 다 정해졌으니까 촬영은 15일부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왜 안 받아? 유림아.
아, 미안. 그럼 우리 이제 촬영 시작할까?
오케이. 가자!
가자!
아, 졸려.
아, 동현이.
야, 전화해볼까? 어, 전화해봐, 전화해봐, 전화해봐.
빨리 해봐.
왜 안 와? 왜?
아씨.
뭐야, 늦은 거야?
일로 와.
이리 와.
김동현 일로 와.
빨리 와.
우리 오빠한테 뭐라 하지 마. 우리 오빠 내가 좋아.
도망쳐!
야!